가성비 아이패드 거치대 3종 비교 분석. 홈플래닛, 비티냐, 신지모루 제품을 만나보세요. 5위입니다. 홈플래닛 자바라 거치대로 스마트 기기를 편리하게 사용하세요. 튼튼한 140cm 대형 스탠드가 안정감을 더합니다. 지금 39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신지모루 거치대로 스마트 기기를 안정적으로 미끄럼 방지 패드로 안심하고 자바라 방식으로 편리하게 사용하세요. 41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비티냐 태블릿 거치대 놀라운 54% 할인, 360도 회전, 높이 조절, 휴대까지 완벽한 실버 스탠드를 저렴하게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홈플래닛 자바라 거치대로 스마트 기기 사용이 더욱 편리해져요. 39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140cm 대형 사이즈로 안정감 있고 베이지 색상이 은은하게 예뻐요. 2위입니다. 자바라 거치대로 스마트 기기 활용도를 높여보세요. 135cm 높이와 튼튼한 홀더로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.